1990년 북한의 함경도에 살고 있는 박명식이라는 남자가 있었다. 그는 몇 년째 간경화를 앓고 있었는데 병원에도 가보고 귀한 약을 먹어도 낫지 않았다.
이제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그러던 중 친한 지인이 용한 점쟁이를 소개시켜 주었고 박명식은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점쟁이를 찾아갔다. 제가 몇 년째 간경화를 심하게 앓고 있습니다. 할 수 있는 짓은 다 해봤는데 낫질 않아요. 제발 살려주세요.
살 수는 있겠는데
정말입니까?
다른 사람의 생간을 먹어야 해. 젊은 사람의 간일수록 좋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는 며칠을 깊은 고민에 빠졌다. 그리고 결심했다. 그래, 간경화로 죽으나 간을 빼먹고 잡혀서 죽으나 마찬가지야. 북한에서는 때가 되면 학생들을 농장에 의무적으로 3주간 강제 노동을 시켰다. 박명식은 학생들이 고된 농사일로 숙소에 들어가자마자 모두 깊은 잠에 빠져들었을 때를 노렸다.